불가의 가르침이 아니더라도 예나 지금이나 죽어서 좋은 곳에 태어나고 싶거든 공덕을 쌓으라 하셨다. 살아서 죄를 지으면 반드시 죽어 그 죄의 과보를 받는다. 이는 불설의 상식적인 이야기이다. 그러나 아무런 죄를 짓지 않았음에도 살아서 공덕을 쌓은 일이 없다 하여 염라대왕의 노여움을 사서 개로 태어난 어느 과부의 이야기가 있다. 비록 이렇다 할 공덕은 없었다 하나 별로 나무랄 만한 잘못도 없이 일생을 마친 고독한 과부, 그녀를 단지 인간적인 덕을 쌓은 일이 없다 하여 사람도 아닌 개로 탄생시켰다는 것은 아무래도 염라대왕이 좀 심한 처사를 한 것 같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어디까지나 전설이며 실제로 그랬는지의 여부는 확실치 않다. 그렇다고 아무 근거도 없는 허무맹랑한 이야기라고 단언할 수만도 없다. 하여튼 전설에 얽힌 그대로를 소개하면 다음과 같다. 신라 때 경북 월성 땅 어느 마을에 최씨성을 가진 가난한 농부가 살고 있었다. 그는 암캐 한 마리를 기르고 있었다. 그 개가 새끼를 베어 이윽고 달이 차니 공교롭게도 한 마리의 새끼를 낳았다. 여보, 개가 새끼를 낳았어요. 단 한 마리뿐이에요. 털색이 곱고 토실토실한 무척이나 귀엽게 생긴 강아지였다. 그거 참 예쁘게도 생겼네. 아내는 매우 기뻐했다. 최씨도 그 강아지가 몹시 사랑스러웠다. 최씨 내외는 그 강아지를 알뜰히 보살피며 사랑해 주었다. 강아지는 태어나기를 탐스럽고 귀엽게 태어난 데다가 두 내외의 사랑과 알뜰한 보살핌에 날이 갈수록 더욱 무럭무럭 잘 자랐다. 강아지는 매우 영리하였다. 최씨 내외를 무척 따랐고 집도 잘 지켰다. 어느 날인가 도둑이 들었다가 개가 어찌나 사납게 짖으며 덤벼드는지 그만 혼비백산하여 짚신마저 팽개친 채 도망을 쳐버린 일도 있었다. 그러나 이웃이나 동네 사람에게는 매우 얌전하게 굴었고 꼬리를 흔들며 반기기도 하였다. 모처럼 찾아오는 사람이라도 그 집의 손님에게는 어떻게 알아보는지 역시 꼬리를 치며 반겨, 반가워했고 최씨 내외나 동네 사람들은 그 개를 영물이라고 귀여워하였다.
영물스런 개가 집을 지키고 있는 만큼 최씨 부부는 집을 개에게 맡겨두고 마음 놓고 들판에 나가 일할 수 있었다. 개는 날로 자라 살이 올랐다. 예나 지금이나 삼복더위가 되면 개는 최악의 수난을 당하게 된다. 아무리 귀여움을 받는 개라 할지라도 개는 역시 한낱 짐승에 불과하다. 동네 술꾼들은 최씨네 개를 볼 때마다 침을 삼키곤 하였다. 그 개 역시 찌는 듯한 여름을 맞이하여 절대절명의 위기를 맞게 된 것이다. 동네 술꾼들이 군침 삼키는 것은 고사하고 최씨 자신이 침을 삼키기 시작한 것이다. 그도 그럴 것이 봄, 여름 내내 농사일을 하느라고 몸이 많이 축이 났고 살찐 개를 잡아 보신을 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진 것이다. 여보, 아무래도 저 개를 잡아야겠어. 귀엽긴 하지만 개는 역시 개이니까. 이왕 몸이 쇠약해진 이때에 소주라도 걸러 안주 삼아 먹으면 기운이 불끈해질 거야. 아내는 최씨의 의견에 동의하는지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다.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돌고 기분이 좋았다. 내일 아침에는 개를 목 졸라 냇가에 가서 근사하게 보신탕을 해 먹으리라 마음먹고는 자리에 누웠다. 그 일을 생각하니 자면서도 최씨의 마음은 들떴다. 음, 개다리 하나면 마누라와 같이 뻐근하게 먹을 수 있겠고 나머지는 고개 넘어 딸네 집과 냇가 건너 누이네 집에 다리 하나씩이라도 보내줘야지. 그렇듯 공상을 하면서 잠이 들었다. 다음날 아침 최씨는 자리에서 일어나 우선 개를 찾았다. 사방을 둘러보아도 개가 보이지 않는다. 워리, 워리, 어디로 갔냐? 불러도 개는 나타나지 않았다. 그러나 최씨는 그 개가 기껏해야 동네 어디쯤 돌아다니겠지 생각하고 여보, 개 좀 찾아오구려. 아내에게 이르고는, 이르고는 칼을 찾아 숫돌에 날이 퍼렇게 서도록 갈았다. 아내가 개를 찾아오기를 기다리며 한참 뒤에야 아내가 돌아왔다. 개가 보이지 않아요. 동네를 샅샅이 뒤졌지만 아무데도 없어요. 뭐? 개가 없다고?
낸들 알아요. 없으니까 그대로 돌아왔지요. 제기랄 김 빠지게. 여보, 개가 돌아오거든 붙잡아 두그려. 내 곧 찾아오겠으니. 이번에는 최씨 자신이 개를 찾아 나섰다. 그러나 마을 구석구석을 찾아보아도 개는 눈에 띄지 않았다. 동네 사람들에게 물어보아도 누구 하나 보았다는 사람이 없었다. 하는 수 없이 최씨는 투덜대며 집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다. 멍멍, 어이 깜짝이야. 고개 넘어 사는 최씨의 딸은 일찍 일어나 부엌에서 밥을 짓다가 갑자기 짖고 들어서는 개를 보고 깜짝 놀랐다. 그러나 자세히 보니 다름 아닌 친정집에서 기르는 개가 아닌가. 저기 마음이 놓이는 한편 매우 반가웠다. 네가 일찍부터 웬일이냐? 꼬리를 치며 다가오는 개를 안다시피 하며 귀여워 못 견디겠다는 듯이 쓰다듬었다. 이상하다. 개가 왜 이러지? 개는 눈물을 흘리며 무언가 애원하는 것처럼 보였다. 딸은 이상한 생각이 들어 고개를 기웃거리며 개에게 따뜻한 밥을 먹이고는 마루 밑에 자리를 마련해 주었다. 개는 또다시 눈물을 흘리며 마루 밑으로 들어가 몸을 숨기듯 웅크리고 앉았다. 이런 일이 있은 지 며칠 후 최씨 집에 남 모르는 스님 한 분이 방문을 했다. 주인 계시오. 최씨가 나왔다. 아, 스님이 웬일이십니까? 최씨는 스님에게 집안으로 들기를 청하였으나 스님은 들은 척도 않고 최씨의 얼굴만 뚫어질 듯이 바라보았다. 무슨 일로 저의 얼굴만 바라보십니까? 한동안 침묵을 지키던 스님은 드디어 입을 열어 대뜸 하는 말이 어허, 시주는 큰 실수를 하였소이다 그려 하고는 무심한 눈초리로 하늘만 쳐다보았다. 제가 큰 실수를 하였다니 무슨 말씀인지 까닭을 모르겠습니다. 자세히 들려주실 수 없습니까? 최 씨는 어리둥절하였다. 스님은 들고 있던 주장자를 들어 탁, 탁, 탁 몇 번인가 바닥을 때리더니 천천히 걸음을 옮겨 문 안으로 들어와 마루에 걸터 앉았다. 시주 집에서 개 한 마리를 기르고 있었지요? 예, 그렇습니다. 스님이 그걸 어떻게 아십니까?
최 씨는 의아해하며 스님 곁으로 바싹 다가앉았다. 스님은 대답 없이 눈을 감은 채 한동안 무엇인가 골똘히 생각하는 듯 했다. 이윽고 눈을 뜨고는 나지막하게 입을 열었다. 저저 시주의 잘못이외다. 예? 무슨 말씀인지요? 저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숨기지 말고 들려주십시오. 그 개는 바로 당신의 어머니요. 뭐라고요? 개가 저희 어머니라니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허허, 그럴 테지. 하지만 그 개는 분명 당신의 어머니가 개로 변신하여 환생하신 거요. 그래서 당신의 집을 지키며 영물스럽게 굴었거늘 당신은 어찌 그 개를 잡아먹으려 하였소? 뭐요? 내 어머님이 개로 변신하셨다고요? 더욱 모르는 말입니다. 스님, 어찌된 까닭인지 속 시원히 한번 들려주십시오. 최 씨는 기겁을 하며 스님의 옷자락을 잡고 애원했다. 스님의 말이 사실이라면 세상에 이런 병고도 있단 말인가. 어머니를 잡아먹을 뻔하였으니 최 씨는 기가 막혔다. 최 씨의 당황하는 모습에 반하여 스님은 너무나 태연했다. 눈썹 하나 까딱하지 않고 침착하게 말을 이어나갔다. 그 개는 지금 고개 넘어 처사님 딸네 집에 숨어 있을 것이요. 속히 모셔다가 효성으로 봉양하시오. 그렇지 않으면 대대로 처사님네 가훈이 멸하리다. 말을 마치고는 벌떡 일어나 대문을 나서 총총히 사라져 버렸다. 스님, 잠깐 여쭐 말이 있습니다. 최 씨는 황망히 불렀지만 스님은 뒤도 돌아보지 않은 채 발걸음을 재촉하며 마을 어귀를 돌아 사라졌다. 최 씨는 쇠망치로 뒤통수를 맞은 듯 넋을 잃은 채 한참 동안 우두커니 서서 사라져간 스님의 뒷모습을 바라보고 있다가 불현듯 무엇을 느꼈음인지 부랴부랴 누이네 집으로 달려갔다. 최 씨에게 사연을 들은 누이도 펄쩍 뛰며 놀랐다. 두 사람은 즉시 개가 숨어 있다는 최 씨네 딸네 집으로 달려갔다.
헐레벌떡 달려오는 아버지와 고모를 보고 최씨의 딸도 놀랐다. 더욱 놀란 것은 얘야, 어머님이 어디 계시냐 하고 대뜸 묻는 아버지의 말에 딸은 어리둥절 무슨 영문인지를 몰라 아버님, 갑자기 달려오시자마자 어머님이 어디 계시냐고 물으시니 소녀는 도무지 무슨 말씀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고 최씨를 쳐다보았다. 어머님이 어디 계신가고 물었다. 어디 계시냐고 물었다. 아니, 네 할머니 말이다. 지금 어디 계시냐? 예? 할머니라니요. 벌써 돌아가신 할머님을 왜 찾으세요? 참 아버님도 이상하시네요. 최 씨는 이리저리 눈을 굴리다가 아, 저기 계시는구나 어머님이 하며 마루 밑에 숨어있는 개를 가리키며 달려갔다. 딸은 더욱 놀라 뭐라고요? 할머님이 그곳에 계신다고요? 최 씨는 딸의 물음에는 대답도 않은 채 울부짖으며 마루 밑으로 기어 들어가 개를 안고 나와서는 얼굴을 비비며 어머님을 몇 번이고 부르며 울었다. 한참 뒤 고모에게서 자초지종을 다 듣고 난 뒤에야 딸도 눈물을 흘리며 탄식을 했다. 최 씨는 조심스럽게 개를 등에 업고 집으로 돌아왔다. 어머님, 전생에 못다한 효성 이제부터라도 꼭 해드리겠습니다. 전생에서는 저희들 남매를 키우시느라 세상 구경도 못하시고 집안에만 계시다가 돌아가셨으니 이제부터 소자는 허리가 부러지는 한이 있더라도 어머님을 업고 팔도 유람을 시켜드리겠습니다. 며칠 후 최 씨는 개를 업고 마침내 팔도 유람에 나섰다. 개는 사양하는 듯 처음엔 발버둥 쳤으나 최 씨는 억지를 쓰다시피 하였다. 물 맑고 산 좋다는 곳, 이름난 절이며 볼만한 곳이라면 한 군데도 빼놓지 않았다. 개를 업고 다니는 것을 보는 사람마다 깔깔거리며 비웃었다. 심한 사람은 미친 사람 취급도 하였으나 아랑곳하지 않았다. 살아서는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보다 개로 변신한 짐승에게 효성을 바치는 최씨. 그 노력은 몇 배나 더 힘들었으리라. 결국 최씨는 몸이 지칠 대로 지치고 말았다. 개를 업은 채 절에 올랐다. 고향 가까운 곳에서 잠깐 쉬는 사이 그만 깜빡 잠이 들었다. 최씨의 눈앞에 개가 아닌 진짜 어머님이 나타났다.
어머님, 오 착한 얘야, 내 말을 들어보아라. 꿈속에 나타난 어머니는 다음과 같은 말을 들려주셨다. 나는 죽어서 곧 염라대왕에게로 끌려갔다. 내 모습은 전생의 그대로였다. 다 해져서 남루한 치마 저고리에 머리는 팥뿌리보다 희고 깡마른 몸집은 아주 볼품이 없었다. 그래서인지 염라대왕은 나를 보자 얼굴을 찡그리며 못 볼 것을 보는 듯 눈을 피했다. 염라대왕은 거드름을 피우며 내가 인간 세상에서 겪은 일들을 꼬치꼬치 캐물었으나 남편을 잃고 과부가 된 후로 바깥 출입을 하지 않은 채 살다가 저승으로 간 나였기에 무엇 하나 들려줄 만한 일이 없었다. 다만 신라 땅 경주 고을에 살며 어린 딸 자식과 아들 하나씩을 키우기 위해 죽도록 일만 하며 고생했을 뿐이라고 하였다. 그랬더니 염라대왕은 발끈 성을 내며 사람이 인간 세상에 있을 때 공덕을 닦는 일이 제일이거늘 네 비록 악행은 범한 것이 없었으나 잘한 일도 별로 없다. 다만 너 자식한테나 효도를 받게 하여 줄 것이니 그리 알라. 그런 뒤에 인간으로 환생시켜 영화를 누리게 하여 주리라 하고는 사자들에게 명하여 개로 태어나게 되었다. 그러나 나는 비록 말은 못하였으나 전신은 사람이었던 관계로 너희들 하는 말 하나하나를 다 알아들을 수 있었고 내 너를 위해 집을 잘 지켰느니라. 이젠 개로서의 나의 명운이 다하여 너와 이별을 하게 되었으니 슬퍼하지 말고 내가 다시 인간으로 환생할 수 있도록 빌어나다오. 하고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다. 최씨는 그만 감격하여 어머니를 부르다가 자신의 소리에 놀라 잠을 깨니 꿈이었다. 등을 살펴보니 분명 등에 있어야 할 개가 없었다. 최씨는 벌떡 일어나 사방을 두리번거리다가 그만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다. 개는 스스로 흙을 긁어 구덩이를 파고 자는 듯 그 속에 고요히 잠들어 있었다.
최씨는 개를 부둥켜 안고 어머니를 부르며 슬피 울었다. 하는 수 없이 흙을 모아 정성스럽게 무덤을 만들어 장사를 지냈다. 그 뒤로 최씨네는 날로 재산이 늘기 시작했고 마침내는 큰 부자가 되었다. 뒷날 사람들은 그 무덤을 가리켜 최부잣집 개무덤이라고 불렀다.